신명기 30장에는 다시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살다가 너무 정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것이 심화되어서 도무지 하나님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지경이 되어서 그들을 쫓아내시면은 적들이 와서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의 백성들을 살육하고 또 남은 자들을 전부 다 포로로 데려가고, 그래서 외국 땅에서 포로가 돼가지고 하나님이 이 주셨던 축복과 또 그런 이 약속들, 이것이 기억이 나면은 그때 전심으로 돌이키라 그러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전심으로 돌이키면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다시 복을 주시겠다. 세상에 어떤 신이 이런 신이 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이 상천하지의 유일한 하나님인 것을 이 역사를 통해 증거를 해 주셨거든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 한 사람, 아브라함, 나이가 이제 75세, 이제 자식도 낳지 못하고 이제 소망이 꺼져가는 그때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어마어마한 약속을 주십니다. 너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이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고. 너 나 따라 나서라. 그래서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이 상천하지 하나님이 어느 분이 정말 하나님이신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를 통해서 또 너의 자손들이 이룰 그 민족을 통해서 온 세상이 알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리고 또한 이삭을 통해서 그걸 우리에게 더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이삭. 아브라함 혼자 같으면 어떻게 아브라함이 잘나서 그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그렇겠다 이를 싶을 수 있는데, 아니 그 자식 이삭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 강권적으로 그 이삭을 정말 하늘의 별과 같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그를 또 그렇게 만드십니다. 또 그 야곱도 그렇게 만드세요, 하나님이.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제 애굽 땅에서 민족이 되도록, 그 짧은 시간에 민족이 되도록 이루시고, 그리고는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땅에 이렇게 내시는데, 여러분 한 사람 모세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라.
그게 한 사람 보내가 그게 <laughs> 80 노인이 가서 뭘 하겠습니까? 말도 다 잊어버리고 그 이제 살인자로서 그 땅에 들어가면 죽는데, 근데 그 모세가 들어가기 전에 바로 그 하나님한테 부르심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바로 왕이 모세를 죽이려던 바로 왕을 하나님이 제거해 버리십니다. 그리고 들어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서는 그 기적의 지팡이로 그 기적을 일으켜 가지고 그 땅의 사람들이 전부 다 그들을 놔주게끔, 이스라엘 백성 놔주게끔 하고 전부 다 그들을 데리고 나오는데, 그 홍해에서 뒤쫓아온 그들을 전부 다 수장시키고 이제 근심 걱정을 깨서 광야에서 40년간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킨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하신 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도록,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자 해서 그렇다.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했는데 아직도 너희가 깨닫는 눈이 없고 깨닫는 마음이 없고 보는 눈도 없고 듣는 귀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봐라. 그리고 바산왕 옥과 아모리 왕 시혼을 그냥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그 땅을 점령하도록 해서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이 약속의 땅도 그렇게 너희들이 들어가서 차지하게끔 그렇게 역사해 주시겠다는, 지금 여기에 약속하는 겁니다. 아직 이 땅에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바로 이들이 이렇게 일어났던 것처럼 너희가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금까지 일어난 걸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입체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계속 지나오면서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경험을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걸 보는 눈이 없는 겁니다. 깨닫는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너희한테 줄 테니 이것을 보고 깨달으라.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은 너희들은 지금 눈으로 봤을 땐 절대 너희가 그걸 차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듣는 귀로도 세상 모든 사람이 그 땅에 들어가면은 절대 그 땅에 전투하러 들어가면 그건 백전백패다. 왜냐하면 그건 거인들이 사는 그런 땅이니까. 예, 뭐 상상해 보시면 2층의 한 중앙까지 서면은 이런 그렇게 큰 거인들이 전투 위에서 훈련받은 군사들인 거 얼마나 장대하겠습니까? 이 손가락 하나가 우리 막 이런 장대한 사람들이 그 땅에 쫙 깔려가 있는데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싸워서 그들을 싸워 이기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 눈으로 봐도 깨닫지 못하고 귀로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는 전혀 감춰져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복을 얻을 것인데 그 복을 얻는 것은 너무 기정사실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복을 얻을 것인데, 그러나 복을 얻고 살다가 그 땅에 하나님 앞에 너무 엉뚱한 짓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고 그 이방신을 쫓고 했을 때 쫓아낼 거라는 겁니다. 그 이방 땅에 갔을 때 그때 하나님께 돌이키려면 이렇게 하면 돌이킬 수 있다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이 사람들 아직 약속의 땅을 밟기도 전인데 이 약속을 모압 땅에서, 즉 요단강 건너기 바로 전에 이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우린 역사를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셨어요. 절대 틀림이 없이 그 땅을, 약속하신 그 땅을 축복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그들이 우상을 숭배할 때 그들이 쫓겨났습니다. 이것도 역사적 진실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쫓겨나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완전 그 땅의 이름을 지어버리겠다. 유대 땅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이름이 완전히 지어져 버렸습니다. 온 세계에 흩어져 유랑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2000년간 유랑하는 그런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돌이키실 때 여러분 그들이 기적같이 온 사방에 흩어져 있다가 2차 대전 끝나고 그들이 전부 유대 땅으로 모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하늘과 땅을 불러서 내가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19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말이죠. 그때 이 출애굽하고 모압 땅 앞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입니다. 그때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사람들은 증인될 사람 아무도 없으면 다 죽어 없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을 불러 증거를 삼겠다 그러면, 또 땅을 불러서 증거를 삼겠다 그러면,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땅을 보면은 하나님 말씀하신 증거가 나타나야 됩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이 증거, 말씀하신 이 증거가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이 하늘과 땅을 보고 증거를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건 누구를 위해서 하신 말씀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위해서 하신 말씀. 오늘 우리는 그 역사를 되돌켜 가지고 그때 어땠는지 다 아는 사람들입니다. 땅을 말이죠. 이렇게 빙빙빙 돌아가면서 땅을 파는, 시추하는, 그래서 땅의 그 재료들, 땅의 흙을, 토양을 채취하는 그런 걸 통해서 그 땅이 그때 연도 연도마다 일어난 그것을 가지고 증거를 그때 연도에 비가 어떻게 왔는지, 그 땅이 얼마나 비옥했는지 뭔지 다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그 비가 어떻게 많이 왔는지 안 왔는지 이런 것도 하늘을 불러 증거를 삼는데 그것도 증거가 되어집니다. 1800년대에 그 여행했던 사람 여행기를 잠깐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분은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처럼 말이죠. 이분도 그 세계를 유랑하는 사람인데, 여행하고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스라엘 땅에 갔을 때 크리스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쓰는 게 모든 게. 그건 정말 거지들 천국이라. 거지들. 이스라엘 땅은 아무것도 뭐 나는 것도 없고, 그 예루살렘, 거기는 그래도 이제 예루살렘을 구경하겠다고 그게 가는 사람이고, 특히 유대인들은 그렇게 자주 가겠죠. 세 번 절기가 되면 그래도 고향을 찾아서 거기 가고. 근데 사방에 거지라는, 팔레스타인 주로 전부 다 이제 팔레스타인 유대인들은 거기 살질 않고, 그런데 사방에 거지고 뭘 해도 자라지도 않고, 유일하게 자라는 곳은 해안가 해받는 그곳에 거기는 포도를 심으면 좀 될 것 같다. 그런데 될 것 같다는 거지 그게 포도가 심어져가 잘 자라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아닌 겁니다. 이 사람은 다니면서 뭘 이래 토양도 분석하고 뭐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비도 오질 않고 그렇다는 겁니다. 이런 과거 기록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은 그 땅에 먹을 것이 없어서 열방들이 그 땅을 차지하도록 다 버렸습니다. 다 버린 땅입니다. 뭘 나는 게 있어야죠. 그래 조공을 뭐 받든지 뭘 하는데 뭘 받아낼 것도 없고 완전 거지들의 천국이라.
땅을 불러서 증거를 삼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가지고 2000년 지나서 하나님이 그곳에 이 철저히 회개하고 죽으면 죽으라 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 땅에 그래도 그것도 하나님께 나와서 거기서 하나님께 경배를 하겠다고 그 들어간 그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니까 그 짧은 기간에 말이죠. 2차 대전 해봐야 이들이 독립하기 1948년 아닙니까? 이 짧은 기간에 그 이스라엘이 지금 세계 10대 강국 가운데 들어가는 거, 이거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기적을 베푸시겠습니까? 그 재물의 거의 뭐 70%, 80% 전 세계 부를 이들이 또 차지하고 있고, 그들이 가진 명예는 뛰어난 이름 있는 교수라든지 법학자라든지 의사라든지, 이들은 그들이 거의 뭐 미국만 해도 그들이 그렇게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숫자. 세계 갑부, 100대 갑부에 한 40명 정도 유대인이라 그러죠. 포춘 500 컴퍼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여러분 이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축복을 부으셨다는 거, 이거 외에는 증거할 길이 없는 겁니다. 이 짧은 시간에. 그들이 또 열방 가운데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겠다. 그 말씀대로 그들에게 뛰어난 지혜를 주시고 그들에게 그런 축복을 베푸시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한국에도 하나님을 이제 이것을, 이 비밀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섬기면 복받는다는 거, 그걸 알고 남들은 욕하든지 뭘 하든지, 여러분 순복음교회 그 조용기 목사님 그 3종 축복 또 5종 축복입니까? 뭐 그걸 갖고 한국에 그걸 갖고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 그걸 선포하고 했을 때 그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온 백성들, 하나님 말씀대로 대한민국을 축복하시지 않았습니까? 복음이 들어가니까 물론 인격적인 성숙이 같이 일어나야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인 것, 이것 붙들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쫓으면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성숙은 차츰 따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에 이 복음이 들어가고 온 세계에 이 축복을 나누기 위해서 그렇게 또 사니까 이 대한민국에 여러분 놀라운 일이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일어났죠. 이 좌파 정부 들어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세계은행의 총재가 누구였습니까? 대한민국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계무역센터의 이런 부총재, 총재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을 전부 다 이 부총재는 몇 개인데 이 부총재가 이 세계무역센터의 이 부총재 이희돈 장로라고 한국 사람이 하고 있죠. 또 그 누굽니까? 이 유엔의 사무총장을 또 한국 사람이 하게 합니다.
이 한국 사람을 이렇게 세계에 뛰어나게 하시고 기술 같은 특허도 그렇게 한국에 지혜를 주셔가지고 한국을 이렇게 번성하게 합니다. 지금은 한국으로 이 기술 강국이 돼가지고 외국에서 한국으로 몰려드는 거 있죠. 지금 테크놀로지 어떤 센터 전부 다 연계돼야 되기 때문에 한국으로 지금 몰려드는 그런 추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말이죠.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섬기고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를 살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하늘의 축복의 문을 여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땅을 축복을 하세요. 이게 하늘과 땅을 불러 내가 증거를 삼노라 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일들, 그게 증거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이 땅에 대한민국에 지금 부으신 그 축복이, 여러분, 이게 또 바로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베푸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6절에 보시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니. 여러분, 이건 우리가 육적인 어떤 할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이거를 깨닫는 마음이 생기고 보는 눈이 생기고 듣는 귀가 열리면은 복음을 듣는 귀가 열리고 복음을 보는 눈이 열리고 깨닫는 마음이 생기면은 내 스스로 마음에 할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할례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런 할례를 해주시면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지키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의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 어디에 있다 그럽니까? 네 마음에 있고 네 입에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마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에 모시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주시던 이 모든 말씀, 이건 그림자, 이건 진리지만은 율법을 통해서 이건 하나의 진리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그림자도 하나님의 복을 복주신 하나님 붙들고 살 때 유대인들이 온 세계에 이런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네 마음에 있고, 마음에 모셨으니까 마음에 있죠. 그죠? 마음에 있고 네 입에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 말씀을 네 입으로 말하면서 사는 거라는 거예요. 이건 즉 마음에 있고 입에 있다는 건 우리가 삶으로 행하며 산다는 겁니다. 이 율법이 그저 내 머리에 있어가지고 내가 아무리 마음을 다해서 하려고 유대인들은 실패한 거 여러분 보시죠. 율법이 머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게 이 율법이 아니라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각도로 이걸 해석해가지고 모든 걸 복음으로 보고 복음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내 삶에 일어난 일 모든 것을 부정으로 보지 않습니다. 두려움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복음으로 해석합니다. 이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이 눈앞에 그런 장대한 아낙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허물 수 없는 견고한 성읍 가운데 그들이 살고 그렇게 있는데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그들을 해석하니까 그들이 우리의 밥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그걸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이걸 여러분 보는 각도대로 그대로 이걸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해석해서 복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생명의 복음을 지켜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14절에 보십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 땅을 절대 차지할 수 없는데 옛날의 의식의 눈과 귀로 그것을 행하면, 그 마음으로 행하면 절대 그들을 이길 수 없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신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복음을 받은 자들, 우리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절대 세상이 가르쳐주는 어떤 그 소리로는 절대 우리가 그걸 차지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해석해서 그것에 접근하고 그것과 전투를 하면은 우리가 이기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 축복에 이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마음에 있고 우리 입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 하나님을 소유한 자는 세상 모든 걸 소유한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너의 소유고 내가 너의 분깃이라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을 나의 모든 것으로 소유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청종해 갔을 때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그 축복을 누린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든 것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모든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그 복음으로 해석하시고 또 걷게 하신 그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걸으면은 그 일들이 이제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15절에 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라, 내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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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입니다. 오늘 2021년 2월 25일 날, 오늘입니다. 오늘 내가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그러죠. 19절 보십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해 생명을 택하라. 이미 이 생명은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와 있습니다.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이 축복의 땅에 우리가 거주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청종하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어요. 거기에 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때는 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이건 역사입니다. 정확한 진리로 바로 이 땅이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고 생명과 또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둔다 그럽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생명의 말씀을 나의 생명으로 택하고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그분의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구약은 이들이 잘 깨닫지 못했죠. 그러나 구약의 엑기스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 사랑의 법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의 법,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바로 이 법으로 오늘 우리가 살게만 되면은 그분을 항상 의식하고 그분을 사랑해서 그 모든 것을 이렇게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이 이 복을 우리에게 주신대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 복잡한 게 아니거든요. 이 복받는 길은. 항상 이걸 우리의 의식은 이걸 가로막습니다. 그러면은 저 사람이 너를 무시할 거야. 네가 그 사람을 사랑해서 이렇게 하면은 저 사람 너를 얕보게 될 거야. 혹은 그 사람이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그걸 깨닫질 못해.
너한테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건 우리 누구를 의식하고 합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식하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걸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셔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을 주님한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 일을 하시도록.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 책임지시겠다니까 복 주시는 건 하나님 책임지시겠대요. 원수를 막고 원수를 이기게끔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을 다해가지고 바로 그 사랑의 법을 쫓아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에게 약속했던 그 복이 현실로 그 땅에 일어나고 있는 걸 우리가 보듯이 오늘 우리가 한 분 한 분이 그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엄청난 축복을 주시되 이 축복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심히 가까워 네 마음에 있고 네 입에 있으니 네가 이를 지켜 행할 수 있느니라. 이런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그 약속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서 오늘도 주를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오늘도 모든 일을 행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열어주시어서 모든 것을 복음 안에서 깨닫고 재해석하고 복음 안에서 보고 복음 안에서 다시 듣는, 그래서 우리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붙들고 사망이 아니라 생명을 붙들어서 온 세상에 복의 근원을 그 일을 일어나갈 수 있도록 이 아침 한 분 한 분 진리 가운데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